안녕하세요, 공구스탑입니다. 오늘은 ES 거 구리스타입 함마드릴을 한번 손을 봐 보겠습니다. 누전이 뜬다고 그래서 어, 왔으니까 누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메가 테스트기고요. 누전이 뜨나 안 뜨나 한번 보자고요. 아, 이렇게 하면 바늘이 끝까지 잘 가지요. 이, 이렇게 하면 전기가 지금 통하는 거예요. 어, 이거, 요거 손 하나가 지금 누전이 되네요. 어, 요거는 지금 안 움직이고요. 어, 요거 접지, 지금 접지도 지금 전기가 통하고 있고요. 어, 요 선이 지금 뭐가 잘못됐는데 한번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카본을 먼저 뜯어 볼 겁니다. 이게 남바가 뭐냐, 이 ES 거 에이치 오삼팔 구리스 타입입니다. 이건 카본 뚜껑 뜯네. 이거 카본을 빼보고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거 그래서 이게 누전 뜬 건가? 이상 없지요? 음, 이거 접지입니다. 이렇게 접지가 전기가 들어와야. 이것도 큰 고장은 아닙니다. 이것도가 아니고 이거는 카본 뚜껑을 어떤 사람이 빼버렸어요. 누전 뜨는 것도 차근히 찾으면 힘들 거 없어요. 카본이, 카본 뚜껑이 없어 가지고 누가 이렇게 껴서 썼는지는 모르겠는데요. 카본 뚜껑이 필요해요. 카본을 꼈으니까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요. 누전은 위험한 거예요. 이상 없습니다. 이상 없습니다. 수리 끝.